어, 해골이다.
히틀러는 살아남았군요.
뭐 마지막 보스겠지.
아니야, 최종 보스는 기관총병이라 했어.
아, 맞아. <laughs> 내가 제일 무서워.
<laughs> 최종 보스는 기관총병이라 했어. 걔가 일반 좀비처럼 쏟아져 나오면 진짜 큰일이가.
아, 무섭다. 뒤로 얼마나 빠꾸를 해야 될까?
이거 그래서 챕터 몇 가지 있음?
하나당 5개 있었나?
5.
어.
챕터 3개에 5스테이지씩. 3 곱하기 5 있어.
지금은 몇인데요?
바로 올라오네.
지금은 3-2.
어? 뭐야?
으아.
뼈다귀.
뭐지? 얘들, 아, 친절하게 드럼통 치워주네?
헤드샷.
오,
어우, 야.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어우, 야. 목 없이 걸어다니고 있어. 나이스 샷. 뭐야, 몇 마리가 살아있어.
뭐야, 야, 바닥에 살아있어, 바닥에 살아있어, 바닥에.
오.
야, 뭐, 쏟아질 것 같지?
아, 뒤에 좀비 있는 줄, 씨.
맞다. 빠져야지. 빵. 여기 옆에. 내 옆에. 내가 반대쪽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나 끼어있어.
백무빙하네. <laughs> 아, 맛있는 점수다.
아, 개빡쳐, 씨.
많이 썼네, 총알.
총알 좀 주웁시다.
저격 총알 없어.
지뢰를 주네.
<laughs> 지뢰 써라. <laughs> 나발 쳤네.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앞에 뭐 많아 보이는데.
먹는 거 아니야.
아씨. 뭐야 저거.
어?
뭘까?
어.
어?
<laughs>
뭐지?
승천했어. <laughs>
야, 자, 넘어가. 뭐하러 올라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뭐야, 밟혔어.
어.
아하.
뭐, 왜 너야?
엘리베이터가 왔어.
되게 크다. 막 깔렸어, 한 마리. 왜 안 맞나 했는데.
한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 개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나 결국에 방금 전에 펜처 왜 들었냐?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게. 왜 안 썼냐?
<laughs> 생각해보니까. 왜 소리가 갑자기 적게 들리지?
뒤.
어, 뭐야.
뒤.
해골 드럼통 굴리면서 오는데?
이거 거기 있으면 내가 마우스가 위로 안 올라가서 친구야. 좀 내려와 줄래?
아, 상호 마우스 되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야야, 뒤에, 뒤에, 뒤에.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뒤에 불좀비, 뒤에 불좀비.
어우, 뭐야.
안 나오나?
뭐 맞았는데?
저격수 있다.
아, 아파.
저기
저격수 있어.
앞에 불좀비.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개 아픈데?
무빙?
저격수 존나 아프다.
응, 개못상.
야, 이거 피해야겠다, 피해야겠다. 아, 이 따발총 안 맞아. <laughs> 이게 총이냐, 이씨.
총한테 왜 그래?
<laughs> 왜?
야, 그거 먹는 거 아니라니까.
<laughs> 어, 뭐야?
어, 안녕?
뭐 있나?
어디로 가야 하죠?
아세요? 응?
아, 저쪽으로 들어온다. 오, 씨, 뭐야? 야, 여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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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넌 뭔데?
뭐야, 왜 폭탄이 여기서 터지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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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제가 어이 어이. 뒤 오메 오메.
앙.
뭔데?
죄송합니다.
아, 뭐야?
앙 기모.
뭐 맞았는데?
앙 기모.
아니야, 저기 불좀비들이 튀어나오고 있어.
앙 기모.
아. 아, 씨, 시체들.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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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견제 못해줘? 아이씨, 족같네, 진짜.
어, 야. <laughs>
감사합니다.
탄이 없어.
여기에 거기에 탄 보급 있어 여기에.
아, 왜 따발이 없어? <laughs>
잠깐만, 여기 잡병 터져요.
피해라.
이 뒤에도 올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뒤에도 온다, 뒤에도.
아, 하나 더 온다. 뭐라?
아이, 나 따발이 없어. <laughs> 잠깐만.
야, 여기 기관총병.
와, 씨, 잠깐만.
아야. 얘 왜 여기 있음? <laughs>
뭔가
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옆에도 있어, 옆에도, 옆에도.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불좀비 견제해야 되는데.
내가 너는 잡고 간다.
아, 잠깐만. 야, 어떡해.
아니야, 다시 시작하면 돼.
와, 씨발. 총알도.
와, 쟤 평타 때리네? <laughs> 수류탄 못 던지나?
아, 너무 아파. 진짜 쟤 한 마리 어디 갔어? 와, 씨. 와, 씨.
한 마리 내 쪽에 있어.
저놈 대가리는 까놨어. <laughs>
아, 미친놈아, 진짜 이거 뒤지라고 하잖아. 으악.
잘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안녕.
뭐 했는지 모르겠어. 쏘려고 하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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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리. 체크포인트부터 다시 시작했나?
응, 있어.
그러면 방금 거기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아, 뭐야.
아, 점수 만점 날아감.
이거 우리가 불좀비 나오는 데만 안 서 있으면 되겠다.
아, 점수가 깎이나? 야, 잠깐만. 야, 계단에서는 발차기 안 돼? 아니, 돼? 뭐야, 왜?
발차기 아래 기준으로 만든 거 같거든?
이거 총알 충전 저기 말고 다른 데 있는 거 있어?
어.
너무 아픈 거.
해골 올라와요. 좀비 올라와요. 불 좀비 와요. 아발 아껴야겠다. 씨.
뭐야 너?
총알.
보조무기 탄약을 아껴야 되고.
어. 미안해. <laughs>
오.
이게 플랫폼 높이 낮추기가 뭐야?
플랫폼 높이 낮추.
저거 눌러줘, 창호야.
아, 이게 있구나.
보조무기 총알을 어디서 보고 들어야 되지?
여기서는 보급 안 돼. 그러니까 보조무기 아래 있나? 저건가? 저긴가 보다.
저거, 이게 맞나봐.
아닌데?
이게 맞아. 열린다. 야, 뭐야! 아이.
여긴 뭐야? 여기 뒤에서 나온다.
응.
불좀비 나와요.
아, 왜 총알 장전이야, 진짜, 이씨. 마이정.
무슨 소리야?
탄약 없어. 밑에 좀 갔다 올게.
어디서 나와? 아,
슬슬 그거 나오지 않을까? 아마 창호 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 열린다.
나 있는 쪽에서 나온다. 나 있는 쪽에서.
오케이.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왔다, 왔다.
아, 야야, 기관총 좀비. 기관총.
좋아, 하나 더 나왔어.
으아! <laughs> 오빠 살리고 내가 죽었어.
나도 바로 죽었는데?
<laughs> 어, 그래? 아, 그냥 이럴 때는 정말 야, 다 죽었어.
그냥 버려. 어.
뭐지?
기관총 먼저 잡아야 돼. 기관총 먼저.
기관총이랑 1대1 하고 있음. 어? 2대1 됐네?
나 권총이 아니라 저격총 들고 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laughs> 개웃겨.
거기 막힌 길이야.
실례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거기 막힌 길이야. <laughs>
아니, 나 권총 들고 있는 게 아닌데 지금. <laughs> 개웃겨.
어라, 여기가 아니네. 어?
거길 마주칠 거야.
7초 남았다 나.
아야.
살려주면 안 되죠?
니네 먼저 살려. 니네 먼저 살려줘. 니네.
나 하면 못 살리고.
<laughs> 저게 탱커야 뭐야 진짜.
아! <laughs>
<laughs> 빨리빨리 뒤로 빠져.
아, 이쪽이 아니구나.
걔 뒤로 빠져서 같이 돌아가.
야, 니 나랑 싸워.
아,
나랑 싸워!
<laughs> 니네 돌아온다 이제.
여기 있으면 많이 아플 텐데.
어, 됐어, 빠지면 된다. 어, 됐다. 목 땄다.
잡았다. 알르 이거 사망이야?
하나가 더 있는데 어디 있지?
아,
어, 나 지난주 나도 죽었어.
아야.
뭐 다음에 분명히 안 주시겠지.
열차 탑승하라네.
아, 너무 어두워.
1층으로 가야 돼. 여기.
거의 시작 스테이지 아닌가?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됐다.
알르 부활.
깡놓고 살리러 갔는데 두 번 다진 않아야겠다.
하나 어딨지?
<laughs> 어, 한 개 어디 있지? 아, 알겠다. 야, 이거 기차에서 싸우는 건가? 설마?
아, 전진하면서? 그것도 괜찮다.
나 스크린샷으로 보긴 했었어. 기차 막 가는데 막 쏘는 거.
문 열기가 있었어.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 <laughs> 문 열기가 있었어.
진가?
내려갔나?
아, 뭐야 얘.
네, 뭐 숨어있냐 니들은.
어, 뭐야, 왜 이렇게 뒤로 밀리는 기분이지?
어, 뭐가 온다? 어.
어, 야, 누가 저기 또 상자에다 잡아놨어.
이놈 무빙 보소?
뭐야?
저격수가 있나? 뭐지?
위에서 막 총 날아오는데?
위에서 총알이 나봐.
아우.
여러분 한 명 더 있다. 오케이, 잡았다. 또 온다. 나 장전 중.
또 온다. 아, 왜 안 맞아? 뭐야, 위에 떨어졌어. 쟤 어디가 근데? <laughs>
아, 뒤에서 왔어? 뒤. 뒤에서 떨어진다. 뒤에서 떨어져.
위에 또 있나?
왜 갑바가 저 친구 갑바가 상당한데?
어, 뭐야?
저 친구 갑바가 상당해요.
아, 이거 갑옷 좀비다.
저게 눈 맞춰야 되는 그건가?
갑옷 좀비. 눈 맞춰야 되네.
하나 잡았고.
밟고? <laughs> 너 뭐고? 어, 잠깐만. <laughs>
살짝만 뒤로 빼볼래?
어디서 저격 좀비 소리가 나는데?
뒤돌아서면은 눈이 안 보이는데.
왜, 이 새끼들 왜 나한테 오냐? 잠깐만. 아, 좆됐다!
내가
좆됐다! 아! 잡았다.
오 잠깐만, 야 위험한 거 있어.
뭐야, 기관총, 기관총, 기관총.
<laughs>
2층 기관총, 2층 기관총.
내려.
끌어내려 끌어내려 끌어내려.
야, 내려온다. 힘내야, 이쪽으로 온다. 기관총. 내려올 거야. 그래, 아, 좀 더 뒤로 가자. 그래. 여기서 이쯤에서 편안하게 상대하면 되겠네.
아, 한 마리 더 있네?
한 마리가 아닌데?
아, 두 마리네?
야, 니들은 여기 잘못 골랐어, 니를. <laughs> 걔 다 쳐맞아, 너 정말.
아, 병을 깨야 되는 업적이 있구나.
아, 그런 거 언제 찾아?
세상에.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밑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래 엄청 많은데?
뭐야, 1층에 뭐가 많이 있는데? 야 개꿀.
<laughs> 개꿀.
와우. 뭐요? 내가 먼저 던졌던 것 같은데.
<laughs>
세상에. 억울해.
아, 저런 거 보면 바로 던져야지. <laughs>
총알 안 줘?
없나?
여기 있다.
어? 이게 총알이야? <laughs> 그럼 여기는 뭐, 아, 여기 아니.
총알이 안 보이는데?
어, 나 저격총밖에 안 썼나 보다.
총알 있니?
여기 있는데?
요렇게 생긴 거.
응?
요거 요거 요거네.
네? 다른 총을 안 써서 지금 안 주는 건가? 그렇군.
슈루탄 킬이 되게 어마어마하게 점수를 많이 올려줘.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깼어. <laughs> 이건 미녀 태권도다. 아, 뭐야 얘.
어, 친구야, 왜 그래?
어우, 좁다 좁아. 보이지도 않아.
어, 안녕?
난 갈 거다.
여기 1층이지? 내려가야 되지?
왜 안 맞춰?
아우 씨, 나 진짜 에임 별로다.
오,
아, 뭐야, 옆에 붙으면 맞아. <laughs>
야야야, 뭐 온다.
옆에 붙으면 맞아.
조심해.
아, 뭐야. 아우 씨, 무지 같은 새끼야.
안녕?
어, 많이 온다. 아, 야야야, 시체 시체. 야, 위층에도 있어?
이 사람들이 친절하게 하나씩 다 보내주고 있네. <laughs>
나치 좀비 풀어주기는 뭐야? <laughs>
풀어줘 그냥.
풀어주래.
맞아, 풀어줘.
어, 뭐야?
뭐?
이것도 부술 수 있니? 어? <laughs> 어?
리얼?
<laughs>
모든 게 된다. 애기 소리 들린다.
그러니까? 애기 소리가 들리네?
어, 뭐지, 불안한 소리는?
나 있는 곳에 그 저기 탄약.
어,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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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미친.
잘 가.
왜?
미친, 앞에 기관총, 기관총.
야, 나 있는 곳에 탄약 있어, 탄약.
예.
야, 한두 마리가 아닌데?
어, 적어도 세 마리, 세 마리?
야, 네 마리야, 네 마리.
네 마리인데?
네 마리. 야, 뒤로 빠져.
<laughs>
알르 뒤로 빠져. 네 마리야, 네 마리.
뒤로 빠지라 했다, 뒤로 빠지라 했다, 뒤로 빠지라 했다, 뒤로 빠지라 했다, 뒤로.
뒤로 빠져야 알르.
좀비 직관하고 왔어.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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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 뒤에 있냐? 잠깐만, 뒤 뭐야?
와! 야, 이거 뭐야?
야, 뒤에도 있어, 뒤에, 뒤에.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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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이고.
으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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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디서 나온 거야?
니네 못 살릴 거야. 와!
껴봐 일단.
안녕. 자, 하나씩, 하나씩 합시다, 하나씩.
야, 야, 방금 진짜 놀랐다. 떴다. 몇 마리 더 있어, 몇 마리 더 있어.
누구 대가리 더 단단하냐?
한 마리 더 있다. 야, 야, 너 겁나 많아.
잠깐만, 뒤로 살짝 빼보자. 뒤로 빼라 했다. <laughs>
좀 쏘고 가면 안 될까?
너도 뒤져요.
아, 됐다. 빨리, 빨리 8초 남았다. <laughs> 쟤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니지.
어디에 있어?
계단 올라가서 있어.
여기다.
아, 멈추구나.
오케이.
건들면은.
아, 아름다운 팀워크였어.
<laughs> 니네를 버렸어.
어.
니네는 근데 어쩔 수 없었다, 저거. 뒤에서 갑자기 나와갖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어, 잠깐만.
니가 그 시.
이것은? 이것은?
무서워. 어?
어? 어디 갔어?
저주받는 인형 어디 갔어?
일단 당겨.
뭐가 있는데? 어, 빠르게 가긴 한다.
누가 봐도 납치인데?
이게 뭐야?
진짜 개똑같이 생겼다 진짜. <laughs> Fatality?
뭐야? 응.
오. <laughs>
오, 뭐야?
우와, 개쩔어.
초능력이야?
오.
킹업으로.
우와.
저 육군 아니니?
줘봐.
오.
오, 방장님.
<laughs>
<laughs> 야, 방장이 행동대장으로 나오는 것 같아.
오, 방장님.
제가 가래.
올해 컴 이랬어. <clears throat>
방장님 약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충전해 빨리. 야, 진짜. 적폐다, 적폐다 저게.